하나, 둘, 셋, 출발! 자, 솜브라 이 스킬 이용해서 해킹하고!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컨텐츠는 바로바로 다리 지나가기 컨텐츠, 자리야 궁극기 지나가기!
어, 중력.
아, 그쵸, 이거죠. 중력자탄 이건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laughs> 지나갈지 엄청나게 기대가 되는데요. 과연 어떤 영웅들이 지나갈 수 있을 것인지 한번 우리 우맘님께서 고생해 주시겠습니다. 항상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리 지나가기 컨텐츠 룰은 다 똑같고요. 자, 먼저 디바 출발해볼게요. 궁금하다. 자, 하나, 둘, 셋, 출발! 자, 과연 디바가 매트리스를 키... <laughs> 아니, 잠깐, 매트리스 다 먹긴 먹는데 이게 흡수. 아, 잠깐만, 하늘 안 날리면 지나가지 못하네.
멈춰 이게
와, 이거 지나가는 영웅 있, 있으려나 이거? 아니, 다리 지나가기 최초로 아무도 못 지나갈 것 같은데 이거 지나갈 수 있으려나? 자, 이번에는 라인하르트인데요. 라인하르트 이거 지나갈 수 있겠어요? 뭐 생각해놓은 거 있으실까요?
Nope.
아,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원래 이거 무지성으로 하는 거야. 어. 자, 한번 움마님 마음대로 한번 지나가 보세요. 자, 움마님 한번 지나가 보시겠어요? 아, 방벽 들어도?
뭐야?
어, 방벽 없죠? 아.
멈추는구나.
<laughs> 점점 위로 올라가지는 건 뭔데? <laughs> 자, 이번에는 레킹볼인데 그냥 가시죠.
<laughs> 어, 아예 못 지나갈 것
네, 빠른 다리 지나가기 컨텐츠 최초로 진짜 이십 분 안에 끝내봅시다. 자, 한 명도 못 지나가. 이거 내가 봤을 때 자리야 너무 사기야.
와.
스물두 명의 자리야 궁극기를 피해서 로드호그가 도전합니다. 고! 로드호그도 뭐 그냥, 네, 로드 어, 어, 어,
가자 키티기.
어?
이렇게 버그나야 그나마 여기 지나가죠. 이렇게 늦게. <laughs> 근데 아까 전에 디바는 왜 매트리스가 안 됐죠?
먹혔어요.
그래 너무 많.
아, 개사기네 그냥. 디바 매트리스도 안 됐는데 시그마 흡수 스킬이 과연 될지. 하나, 둘, 셋, 타코야키 발사. 타코야키. 자, 타코야키. 아,
타코야키.
맛있겠다.
진짜 타코야키가 생겼어.
저 가시,
시그마 방벽도 설치했지만 이미 땅에 부착된 자리아의 궁극기를 막지를
<laughs>
오!
못하는 시그마. <laughs>
먹긴 먹었다.
아, 그래도 먹긴 먹어. 킬로그에 떠.
그니까, 먹긴 먹어요.
먹, 너무 많아서 타코야키가 배가 터져서 죽었습니다. 어? 오리사 될 것 같지 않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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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프트, 시프트.
오리사도 되겠다.
자, 오리사 오버워치 투에서 현재 개사기인 오리사, 과연 오버워치 원에서도 유일하게 통과할 수 있을 것인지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탱커가 이렇게 다리 지나가기 어렵게 통과하는 건
오리사가,
오?
처음이거든요.
어?
자,
오!
어?
와!
이걸.
역시 오리사!
오리사 멋있다.
야, 야, 근데 여태까지 다리 지나가기 컨텐츠 할 때마다 다리 지나가는 영웅들 보면 되게 멋있게 통과하거든?
<laughs>
근데 제일 멋없는 다리 <laughs> 지나가기 통과할 때.
아, 오리사 울어요.
아니, 그래.
왜 그래?
근데 오리사 되게 당당하게 투벅투벅 품위 있게
네.
음.
걸어간다.
그래도 최초로 통과한 영웅이니까 다른 시점으로 보여드릴게요. 통과해보세요. 고! 그러니까 멋있게 카메라 각도 이렇게 그래도 <laughs> 어, 그래도 멋있네. 자, 윈스턴은 shift 스킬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 땅에 조금 떨어지는 거 제가 허용할게요. 어, 땅에 조금, 최대한 조금 떨어져 주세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윈스턴 과연 저, 아, <laughs> 근데 그래봤자 어차피, 아니, 와, 개무서워.
안 돼, 안 돼.
아니, 너무 징그러운 거 아니냐 이거?
안 돼.
와, <laughs> 잠깐만.
와, 안에서 휘젓고 있어.
와.
아,
자, 이번에는 자리야 대 자리야인데요. 자리야 이거 그거 되나?
방, 방벽?
벽이 저거 막아지나?
어? 되지 않아요?
한번 볼까요? 자, 안 막아져요?
자, 그럼 출발! 고! 안 막아지면 바로 죽읍시다. 안 막아진대요? 아, 안 막아지는 건 좀 처음 알았네. 나 오발못인가?
그니까.
이거 개발진들은 자리야 궁극기 스물두 개를 쏠 생각을 하고 만들었을까?
자리야 자꾸
에이, 설마요.
그 죄송하지만 저만 생각 가능합니다.
그런 양아치가 어딨어.
이런 거 쓸데없는 생각. <laughs> 이게 와, 원래 다리 지나가기 컨텐츠 하면 탱커 거의 다 통과하는데 오리사만 통과한 게 지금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난이도 진짜로. 자, 아무튼 벌써 딜러 차례 겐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주세요. Go! 튕겨내기도 있고 별게 다 있습니다. 겐지 궁극기 썼고 아무것도 <laughs> 아니 야, 이거 최초로 다리 밖으로 튕겨져 나가는데?
<laughs> 뭐야 이게.
날 죽여줘.
어... 아니 오리사 말고 생각나는 게 아무것도 없어. 자, 자 둠피스트 바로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근데 둠피스트 궁극기는 너무 반칙이에요. 추해. 어, 둠피스트 궁극기 쓰지 말고.
그래도 살아남는 게.
자, 어? 어? 아, 그나마 다리에 조금 떨어지고 나서 하니까 이제 그나마 됐는데 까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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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멋있었다.
와, 탑사킬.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리퍼인데요. 리퍼는 그냥 개인적으로 깐지날 것 같으니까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리퍼 순간이동기 말고 망령화로. 와, 깐지보소.
오. 역시 리퍼인가?
역시 한 번 더 왕복. 아, <laughs> 야야, 왕복해야지.
걸렸어.
시프트가 없지?
왕복해야지.
왜 시프트가 없지? <laughs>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메이인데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메이 빙벽은 세웠는데 뭐 어쩔 건데요. 빙벽 세워.
오,
<laughs> 자, 빙벽 세우고
오, 탑사인데
못 들어가지.
아, 시프트로 그나마 버텨보지만
버티세요.
이야.
이거는 다리 지나가기가 아니라 다리 버티기인데 이거는.
오.
<laughs> 잠깐만.
<laughs>
어? 어? 어?
이야.
그래도 조금씩 한 걸음, 아, 한 걸음 벗어나나 싶었는데 아, 사망.
오.
<laughs> 흔적도 없이 사망.
뭐야.
딜러 중에 제일 오래 버티지 않았나.
자, 이번에는 바스티온인데요. 왜 그걸 쳐다보고 계세요? 그냥 죽으세요. Scam scam.
<laughs> 아, 너무해.
어, scam요. 님 scam. 어, 그래도 꽤 버티는 것 같은. 아, 네.
솔저도 그냥 죽으러 가면 되는 거 아닌가?
저 바로 달리는 게.
그냥 빨리 하죠.
그쵸?
빨리
네, 그냥 그냥
어.
진행하죠, 빨리.
네.
우마님 그냥 알자있다고로 바로 들어가. Heal pack도 설치해보지만 피가 다는 게 다다다다다 달고 죽습니다. <laughs> 잠깐만, 나올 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자, 과연 솜브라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솜브라 이 스킬 이용해서 해킹하고 어, 버티면 되죠.
이야, 걸렸어.
그렇죠. 이렇게 통과.
왕성.
와, 개멋있어.
와.
자, 솜브라 왕복 가능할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보여주나? 자, 이렇게 해서 아.
이야.
<laughs>
아, 근데 진짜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아, 네, 어, 네네.
음.
솜브라도 근데 결국에는 다리에서 발을 떼가지고 좀 그렇긴 했지만 그래도 멋있어요. 어, 통과.
근데 다들 우리 오리사는 다 잊은 건가요?
어, 누구죠, 우리?
오리사가 유일하게 룰 지키고 숙지해서, 룰 숙지해가지고 지키면서 통과한 영웅이에요.
음.
오리사가 지금 유일, 유일하게. 자, 이번에는 우마는 시메트라, 어, 시, 시메트라 은근 될 것 같은데?
궁극기, 궁극기.
어?
이거, 이거 좀 진짜 궁금하다.
순간이동?
시메트라 좀 궁금하다. 순간이동기는 너무 추하고 한번 보겠습니다.
그 순간이동 준비하고 계신데.
어, 지금 순간이동 들고 계신 거 아니죠? 궁극기 들고 계신 거죠?
아, 아, 그치, 그치.
<laughs> 어, 어, 아, 순간이동이 너무 추하다.
설마 추하려나? 에이.
자, <laughs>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출발! 자, 궁극기 썼구요. 자, 이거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어, 되나? 아, 잠깐만, 안 되나?
<laughs> 오, 가나, 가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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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이동기로 그래도
오.
안 된다, 안 된다.
통과하긴 했습니다. 자, 궁극기만으로는 통과 안 되지만 순간이동기로 통과했어요. 당연한 얘기지만. 자, 통과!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애쉬의 궁극기 먼저 확인해볼게요. 밥 갑니다. 하나 둘 셋 밥 출발! 자, 밥 발사했고요. 밥이 아. <laughs>
아,
어, 근데 알아서 얘네들이
와.
말린다, 밥 말린다.
한 칸씩 이동시켜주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아, 자, 애쉬 갑니다. 하나 둘 셋. 애쉬도 빨리 밥 따라가야죠. 그쵸? 네. 어디? 아야, <laughs> 아니 아니 밑으로 혼자 그냥 떨어지려고 해.
자리야가 다 맞았어, 오히려.
어. 아, 자, 이번에 에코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laughs> 자, 이렇게 하늘 날면서 궁극기를 써서 자리야로
어, 씨, 왜 이렇게
어머머머.
시프트 통과를
들어왔다, 자리야가
오.
하지만 시프트는 씨씨기 면역이 되지 않습니다.
말렸잖아.
그래도 가장 오래, 어, 뭐야? 아, 이렇게!
오, 뭐야?
들어왔는데?
오! 천재야? 와, 지렸다. 자, 에코 통과. 와.
어, 보면 볼수록 오리사 진짜 볼품없다.
오리사가 뭐예요?
아, 아, 왜 그래요?
있었어요? 오버워치 중에?
자, 더 볼품없는 녀석이 나왔습니다. 위도우메이커 죽으러 가시죠.
<clears throat>
<laughs> 죽으러 가실게요.
이거는 뭐 궁을, 궁을 켜도.
자, 이번에는 정크랫인데요. 정크랫 또 하늘을 날기 때문에 최대한 낮게 해주세요. 낮게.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네, 정크랫이 최대한 낮게. <laughs> 아마 하늘, 하늘 한번 날아보시겠어요? 정크랫 하늘 나는 거 허용시켜줄게. 그 자리야 궁극기 쓰시고 갑니다. 이렇게 하고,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통과가 가능합니다.
오!
그쵸? 자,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캐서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서디 어, 죽여도 됩니다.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궁극기도 있고 캐서디. 자, 오, 따다다, 와, 개멋있어. 어, 죽이고
요.
정신을
지나가려 했지만 어, 얄짤없죠?
진짜
응, 못 지나가.
응, 캐서디야, 캐서디.
근데 저희 토르비온도 볼 필요 있을까요?
토르비욘도 빠르게 지나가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캐서디 서, 궁극기가 석양이잖아. 근데 이거 진짜 석양 같다. 자리야 궁극기가. <laughs>
오.
확인이 몇 개나 지는 거야?
어? 자, 이번엔 트레이서인데, 어, 잠깐만, 트레이서 지나갈 수 있을까?
어? 어? 좀 기대된다.
궁금하다. 이거 어떻게 될까? 자, 트레이서 빠르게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출발. 트레이서는 제가 봤을 때 빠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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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자리야 탄에 묶이면
어? 어? 어?
빠르게 죽어요.
이게 트레이서가 빠져나가지 못해서 트레이서는 실패.
음.
아, 자, 이번에는 파라인데요. 파라 하늘 날면서 하면 충분히 통과할 수 있긴 한데 그렇게 하면 노잼이기 때문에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실지, 어떻게 재밌는 방법과 멋있는 방법으로 우마님께서 통과를 <laughs> 하실지 한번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미냐, 재미냐, 실력이냐. 재미냐, 실력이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우마님 과연, 자, 하늘 이렇게, 아, 아, 아,
에, 어, 어, 어?
아, 이렇게.
저거 밟는 거 존나.
한조도 뭐, 야, 한조 한번 그 한 줄 없애고 시작해볼까요? 궁극기로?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아, 이렇게 궁극기가 아니, <laughs> 어, 그럴싸했어, 그럴싸했어.
야. 오.
그렇지만 다시 살아나거든요. 빨리 들어가야 되거든요. <laughs> 아, 근데 죽이면 뭐해, 어차피 자리야 자탄 때문에 어, 바로 사망.
응, 이미 늦었죠?
<laughs> 네, 이번에 루시우 한번 보겠습니다. 힐러 중에 통과하는 영웅 있을까? 자, 그렇지. 다리 지나기가 실패하면 오래 버티기라도 해야 되는데 사망. <laughs> 자, 그럼 이번에는 메르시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메르시 시프트 있죠? 자, 그걸 위해서 제가 여기 들어와 줬습니다. 자, 운바님, 자, 저 타고 날라오시면 돼요. 될진 모르겠지만 그냥 머리에서 지켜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출발! 날라와! 아! 야!
어? 어?
당신 지키면 어떡해요?
아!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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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컷, 컷.
자, 운바님 출발해주세요. 저 멀리서. 자, 이거 거의 뭐 견우와 직녀인데, 일로와 직녀야! 아, 견우가 여자냐? 아, 뭐냐? <laughs> 몰라, 일로와. 아무튼 일로와!
어?
아.
어? 어?
어머.
아, 메르시 사망. 자, 이번에는 모이라 시프트 가겠습니다. 모이라 되나?
되지 않을까요?
통과됐었나? 한번 보겠습니다. 망령화 같은 느낌이라. 자, 하나, 둘, 셋, 출발! 자, 모이라 뭐야? 왜?
어?
쟤네 뭐해? 야, 고장나! 야, 고장났다.
지나가래요.
뭐야?
지나가. 빨리 지나가, 빨리 지나가.
야, 컷신 있나?
지금이야.
저기 컷신 있나? 뭐야? 왜 졌다 써 갑자기?
대부분은 버그입니다.
왜 저래? 뭐야? 야, 버그.
자리야가
옛날에는, 옛날 다리지나기 컨텐츠 할 때는 직접 사람이 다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에이아이가 하는 건데 역시 사람이 좋아. 어, 사람을 굴리는 이유가 있다니까.
안 해? 절대 안 해?
저는 안 들어갈래요, 거기는.
아니요? 아닌데요? 아, 저도 안 할래요.
<laughs> 자, 그럼 모이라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자, 과연 모이라로 한번 진짜 어, 자, 걸리고 나서 시프트로 아, 통과했습니다.
오! 어?
통과했다가 근데 다시 들어와. <laughs> 아니, 통과했다가 붙잡혀서 다시 들어오는 경우는 처음 보네. <laughs> 다리 지나기 하면서. 와.
그러니까 누군가 그 끌어당겼는데 통과하자마자.
그러니까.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바티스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죽으면 되겠죠? 점프, 개구리 점프 했지만 어, 사망.
안 몰려 있는 거 봐.
다리에, 그러니까 다리에 돌 몰려 있는 거 봐.
<laughs> 자, 브리기테님 어, 가시죠? 네, 저기 돌 당신 무덤 될 거예요.
빠르게 하죠.
<laughs> 자, 돌 <laughs> 저 당신 무덤이에요. 돌 아까 보셨죠? 어, 딱 그 자리에서 죽으시네. 제가 돌 거기 위에 얹어 드릴게요. 무덤. <laughs> 아니, 진짜 무덤 되네.
아니, 근데 진짜 다리 지나가기
야, 진짜 무덤 된다. 야, 잠깐만. 궁극기 끝나니까 여기 돌 세 개나. <laughs> 야, 여기 무기대도 이렇게 나.
어떡해.
어, 마음 아파.
<laughs> 진짜 어, 진짜 무덤이야.
뭔가, 뭔가 잔인하다. 어?
마음 아파.
아나도 무덤 만들어 드릴게요. 고. 자, 아나 무덤 가세요.
화이팅!
아, 무덤 완성.
마음이 아프다.
어? 제냐타?
자, 이번엔 제냐타인데요.
안
제냐타도 안 되지 않냐? 근데 초월도 내가 알기로는 안 되는데. 자,
안 돼, 안 돼.
안 돼요?
하나, 둘, 셋, 출발. 이거 지금 다리지나의 컨텐츠 역대급이거든요. 제냐타도 안 됩니다. 그래서 안 돼요. 와, 야, 잠깐만. 뭐뭐 통과했지? 와, 역대급이야 진짜. 유일하게 룰 지키면서 통과한 영웅은 오리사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오리사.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리사만 통과하고요. 다리지나의 컨텐츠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리사만 이렇게 통과했습니다. 개멋있죠?
선녀였구만.
자, 끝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 보다 지금까지 기발한 컨텐츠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빠빠.
안녕.
안녕.
<laughs>